안녕하세요. 스패러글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너무 요즘에 좀 너무 영상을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. 대신 저희가 새로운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. 바로 심시티라는 게임입니다. 이런 도시를 짓고 이제 설계하는 거죠. 오, 개꿀! 이제 여기 확장할 때 쓰는 거예요. 확장구역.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여기 이 도로만 있고 아무 도로가 없어요. 그냥 그냥 밋밋하게 그냥 건물도 없고 도로도 없고 그냥 하수 때문에 이걸 지으면 되는데 돈이 없어요. 짓고 싶어도 안 돼요. 철 한번 돌려야겠네요. 자, 금색 한번 생산합시다. 음, 스코타워. 이 하수를 다 치워주세요. 왜 내가 치워야 돼? 왜 내가 치워야 되냐고. 어, 왜, 왜? 야, 얘네 집 가서 살아, 그냥. 친구 한 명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, 이 타워에. 이거 정말. 오줌보가 터진다고? 야, 그냥 얘네 집 가서 그냥 오줌 싸면 되잖아. 얜 기본을 모르고 있어. 농담입니다. 망할로. 아, 너무 짓고 싶어. 아. 데니얼 도시 한번 가봅시다. 아무것도 없네. 부두.
사는 것도 안 돼? 왜 소리만 나? 뭐지? 정말 이상하다. 왜 이 소리가 나지? 어, 주거 건물이 아닌가? 띵동 소리가 난다. 어, 쌤, 선물이다! 선물! 아, 시끄러. 와, 여기는 뭐야, 진짜. 다 대량 생산 공장. 여기는 다 주거 건물, 리조트까지. 기차요. 부타워, 공항. 또 이 게임 말고 다른 것도 이제 오늘 다 한꺼번에 올릴 예정입니다.
Timisa.
음, 여러분이 불편하시니까 좀 스킵할게요, 이거는.
Churnana.
오 분까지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, 아쉽게도. 되게 영상을 많이 찍어야 된다 보니까 조금 짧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하고요.
Ubalan.
아,
Eswag.
아, 제발.
Devlia.
베를리엄. 이,
Gavul.
얘부터 해제시키고 싶다. 다리랑 건설되고 이게 다 어, 자동인가 봐요. 벌써부터 지, 지어져 있는 걸 보니까.
Barco Zel.
여기 빨리 해제해야 되는데. 돈 좀 벌어야 돼. 글로벌 무역협회 아니에요, 여기가? 얘가 뭐였더라?
Um.
얘는 공항. 뭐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. 농산물. 아, 꽤 비싸네. 뭐 일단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, 더 유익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안녕하세요. 패러글라이더입니다.
오늘은 제가 너무 요즘에 좀 너무 영상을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. 대신 저희가 새로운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. 바로 심시티라는 게임입니다. 이런 도시를 짓고 이제 설계하는 거죠. 오, 개꿀! 이제 여기 확장할 때 쓰는 거예요. 확장구역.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여기 이 도로만 있고 아무 도로가 없어요. 그냥 그냥 밋밋하게 그냥 건물도 없고 도로도 없고 그냥 하수 때문에 이걸 지으면 되는데 돈이 없어요. 짓고 싶어도 안 돼요. 철 한번 돌려야겠네요. 자, 금색 한번 생산합시다. 음, 스코타워. 이 하수를 다 치워주세요. 왜 내가 치워야 돼? 왜 내가 치워야 되냐고. 어, 왜, 왜? 야, 얘네 집 가서 살아, 그냥. 친구 한 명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, 이 타워에. 이거 정말. 오줌보가 터진다고? 야, 그냥 얘네 집 가서 그냥 오줌 싸면 되잖아. 얘 기본을 모르고 있어. 농담입니다. 망할로. 아, 너무 짓고 싶어. 아. 데니얼 도시 한번 가봅시다. 아무것도 없네. 부두.
사는 것도 안 돼? 왜 소리만 나? 뭐지? 정말 이상하다. 왜 이 소리가 나지? 어, 주거 건물이 아닌가? 띵동 소리가 난다. 어, 쌤, 선물이다! 선물! 아, 시끄러. 와, 여기는 뭐야, 진짜. 다 대량 생산 공장. 여기는 다 주거 건물, 리조트까지. 기차요. 부타워, 공항. 또 이 게임 말고 다른 것도 이제 오늘 다 한꺼번에 올릴 예정입니다.
Timisa.
음, 여러분이 불편하시니까 좀 스킵할게요, 이거는.
Turgnana.
오 분까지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, 아쉽게도. 되게 영상을 많이 찍어야 된다 보니까 조금 짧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하고요.
Ubalan.
아,
Esduag.
아, 제발.
Devlia.
베를리엄. 이,
Gavul.
얘부터 해제시키고 싶다. 다리랑 건설되고 이게 다 어, 자동인가 봐요. 벌써부터 지, 지어져 있는 걸 보니까.
Barco Zelt.
여기 빨리 해제해야 되는데. 돈 좀 벌어야 돼. 글로벌 무역협회 아니에요, 여기가? 얘가 뭐였더라?
Um.
얘는 공항. 뭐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. 농산물. 아, 꽤 비싸네. 뭐 일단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, 더 유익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안녕하세요. 스패러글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너무 요즘에 좀 너무 영상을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. 대신 저희가 새로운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. 바로 심시티라는 게임입니다. 이런 도시를 짓고 이제 설계하는 거죠. 오, 개꿀! 이제 여기 확장할 때 쓰는 거예요. 확장구역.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여기 이 도로만 있고 아무 도로가 없어요. 그냥 그냥 밋밋하게 그냥 건물도 없고 도로도 없고 그냥 하수 때문에 이걸 지으면 되는데 돈이 없어요. 짓고 싶어도 안 돼요. 철 한번 돌려야겠네요. 자, 금색 한번 생산합시다. 음, 스코타워. 이 하수를 다 치워주세요. 왜 내가 치워야 돼? 왜 내가 치워야 되냐고. 어, 왜, 왜? 야, 얘네 집 가서 살아, 그냥. 친구 한 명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, 이 타워에. 이거 정말. 오줌보가 터진다고? 야, 그냥 얘네 집 가서 그냥 오줌 싸면 되잖아. 얘 기본을 모르고 있어. 농담입니다. 망할로. 아, 너무 짓고 싶어. 아. 데니얼 도시 한번 가봅시다. 아무것도 없네. 부두. 사는 것도 안 돼?
왜 소리만 나? 뭐지? 정말 이상하다. 왜 이 소리가 나지? 어, 주거 건물이 아닌가? 띵동 소리가 난다. 어, 쌤, 선물이다! 선물! 아, 시끄러. 와, 여기는 뭐야, 진짜. 다 대량 생산 공장. 여기는 다 주거 건물, 리조트까지. 기차요. 부타워. 공항. 또 이 게임 말고 다른 것도 이제 오늘 다 한꺼번에 올릴 예정입니다.
Timusa.
음, 여러분이 불편하시니까 좀 스킵할게요, 이거는.
Nana.
오 분까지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, 아쉽게도. 되게 영상을 많이 찍어야 된다 보니까 조금 짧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하고요.
Ubalan.
아,
Wag.
아, 제발.
Deblion.
베를리엄. 이,
Gavul.
얘부터 해제시키고 싶다. 다리랑 건설되고 이게 다 어, 자동인가 봐요. 벌써부터 지, 지어져 있는 걸 보니까.
Barco Zelt.
여기 빨리 해제해야 되는데. 돈 좀 벌어야 돼. 글로벌 무역협회 아니에요, 여기가? 얘가 뭐였더라?
Um.
얘는 공항. 뭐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. 농산물. 아, 꽤 비싸네. 뭐 일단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, 더 유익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